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사람들과 한번 인사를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소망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세요.
소망이 이루어지는
다른 옆에 사람하고 한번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소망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세요. <laughs> 소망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세요.
찾아가면서 감사가 넘치는 한 해가 되세요.
감사가 넘치는 한 해가 되세요. 감사가 넘치는 한 해가 되세요. 감사가 넘치는 한 해가 되세요.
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예수사랑교회 모든 각 가정과 개인에게 함께 하시기를, 또 2020년 한 해 동안에 아름다운 열매들, 풍성한 열매들을 맺으시기를 축원합니다. 2020년 새해가 밝았다고 타종을 한 지도 벌써 5일째네요. 5일이 지났어요. <laughs> 벌써 360일이 남은 거게 되겠네요, 이제. 여러분 열심히 통독하고 계시는 모습들을 보니까 참으로 아름다운데 이 마음 변치 않으시고 1년 2독 목표를 잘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꼬리점을 보고 가죠. 네, 1년 2독이라는 꼬리점의 그 내 모습을 상상하면서 꿈을 가지시고 2독이 못해도 1독은 하겠죠. 하다 보면.
네.
자, 여러분들 여행을 가신 적이 있으시죠? 한 번이라도?
네.
네. 여행을 갈 때 보통 사람들은 도착지를 알고 가나요? 그냥 무작정 가게 되나요?
도착지를 알고 갑니다.
대부분은 자신이 어디를 향해서 어디를 여행을 할 것인가에 대한 도착지를 알고, 그 다음에 그곳에 대한 사전 정보들을 미리 좀 조사를 하고, 내가 거기에 가서 가장 1차적으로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보고 싶은 게 뭔지, 가장 중요한 뭘 먹을지, 이러한 것들을 특별히 여행사의 플랜대로 간다고 한다 할지라도 뭔가 기대를 하는 게 있죠. 그리고 자유여행인 경우에는 자신들이 그거를 계획을 짜죠. 하다못해 가까운 시내 투어를 하는데도 사람들이 짜죠. 그래서 지금은 많이 그런 것이 보편화되어 있지만 한동안 사람들이 맛집 투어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 되게 생소한 적이 있었어요. 지금은 굉장히 보편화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것까지 줄 서 1시간, 2시간 줄 서서까지 꼭 그것을 해내야만 할까 하는 것에 대한 의문을 가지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어때요? 1시간, 2시간 기다리면서 꼭 그것을 맛봐야 되겠다고 하는 절실함을 갖고 맛집에 줄 서 보신 적이 있으세요?
어쩔 수 없이 저거죠.
<laughs> <laughs> 각자의 편차가 있겠죠. 자신의 가치에 따라서 어떤 사람들은 꼭 그것을 맛봐야지만이 된다고. 최근에 그 골목식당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돈가스집이 제주도로 이사를 갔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시는 분들은 포방터 돈가스집이. 근데 이제 그 주인의 입장에서는 제주도까지 가서 사람들이 올 건가 오지 않을 것인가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 있었는데 그것을 확 씻겨낼 것처럼 또 전날부터 사람들이 줄을 서고 거기서 철야 동안에 기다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았어요.
음.
저는 사실 그렇게까지 하면서 돈가스를 먹어야 할지에 대한 거는 좀 생각을 아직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그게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분명히 그것은 가치 있는 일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무모한 일이라고 생각하면 또 나한테는 또 그 사람들에게는 무모한 일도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그 무모한 일을 저지르고 있는 한 사람을 소개하고자 하는 겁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읽으셨던 그리고 넌 익히 잘 알고 계신 아브라함입니다. 우리가 여행지를 갈 때 출발지가 있고 도착지가 있고 무엇을 어떻게 하고 무엇을 먹고 할 것인가에 대한 어떠한 준비들이나 사전에 어떠한 계획들이 분명히 서 있는 것이 보편적인데 아브라함의 경우에는 사실 그렇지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읽으셨고 너무 알고 있는 내용들이라서 잘 알고 계시는 내용들이겠죠. 그런데 이게 단순히 여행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아브라함의 경우에는 단순히 여행이 아니에요. 내가 살던 곳으로 잠시 동안 어디 갔다가 돌아오는 게 아닙니다. 완전히 이주예요, 이주. 여러분들은 아직 이주를 해보신 적은 없으시죠?
이주라고 하는 거는 히브리서 본문 기자의 말대로라면 포리너로 사는 겁니다. 외국인, 이방인으로 사는 거예요. 그런 경험은 아직 없으시죠? 대신 이사의 경험은 있으시죠? 조금 상상을 하면서 여쭤보는 건데 이주가 아니지만 이사의 경험은 있으시니까 내가 익숙하게 살던 동네가 아닌 내가 이제 낯선 곳으로 이사를 해서 살게 되게 되었을 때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떻던가요? 마음이 어떻던가요? 생각은 어떻던가요? 이사를 했을 때. 자, 전학을 가본 경험이 있어요? 전학했을 때 어땠어요? 첫날?
낯설어요.
네?
낯설어요.
낯설었어요. 무서웠어요. 그래요? 전학을 해보신 분들 어땠어요? <laughs> 낯설고 무섭고 또 뭐 설레는 거는 없었어요?
있었어요.
그것도 있었어요? 뭐가 설레던가요?
새로운 거.
아, 새로운 곳. 아, 그렇죠. 새로운 것에 대한 설렘과 호기심이 있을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이게 이사와 전학의 개념이 조금 더 지나가야 됩니다. 얼굴 색깔도 다르고 완전히 우리하고 생활했던 어떠한 그 생활의 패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관습도 다르고 전혀 다른 곳에 가서 이방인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외국에 여행을 가보신 적이 있으시죠? 외국에 여행을 가보신 적이 있으시죠? 짧게나 길게든지. 여기 최원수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자주 오고 가고 하시니까 처음 외국으로 출장 가셨을 때 어떠셨나요?
첫 출장이?
네, 외국에 첫 출장이든 여행이든 상관없습니다. 처음 내가 비행기 타고 우리나라가 아닌 외국에 갔었을 때의 그때의 상황을 한번 생각을 떠올려 보시고 어떠셨는지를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혼자서 배낭여행을 한번 유럽으로 대학교 2학년 때
아, 예. 아,
텐트 짊어지고 갔는데요.
네.
되게 즐거울 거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근데 둘째 날부터 힘들었습니다.
<laughs> 그러셨군요.
첫째 날 도착할 때까지는 좋았습니다.
아,
부모님 떠나서 있는 것도 좋았고, 예, 자유다 뭐 이런 거 더 즐거웠고, 또 가서 이것저것 볼 생각에 이게 첫날 이렇게 독일, 둘째 날 계획 세웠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뭐 일주일째 피사의 사탑 갔다가 플로렌스 갔다가 뭐 이렇게 다 계획 세웠는데 그때 그때만 즐거웠고, 둘째 날부터 계속 힘들었습니다. 계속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똥을 못 싸서 힘들어요.
아, 공감합니다.
변비가 생겨가지고 변비를 저는 한 번도 걸린 적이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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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긴장을 해서 그런지 또 그 당시 물을 또 사 먹어야 되는 게 이해가 안 돼가지고 물을 안 사 먹었습니다.
네.
물 하나에 뭐 0.5마르크 막 이랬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물을 안 사 먹었습니다. 돈이 아까워서.
아,
근데 수돗물을 먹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석회가 많다고.
네.
그래갖고 물을 아예 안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변비가 그래가지고 일주일 동안 똥을 한 번 먹은 게 또 별로 없어가지고 똥을
아, 먹지도 잘 못하시고.
먹고는 싶은데 이제 비싸서.
아,
예, 비싸서. <laughs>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행 자체가 힘들었습니다.
음,
일주일 동안은 막
음,
왜냐면 이렇게 가는 게 이렇게 다른 친구들은, 다른 외국인들은 서로 이렇게 친하게 지내면서 노는데 저는 영어를 못 해가지고 이거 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되게 힘들었는데 한국인 어떤 누나를 하나, 대학교 다니던 누나를 하나 거기서 만났는데 되게 용감한 누나였어요. 그 누나도 혼자서 이렇게 배낭여행 이렇게 다녔는데 혼자서 그냥 그 역 대합실에서 자고 그냥 이렇게 배낭 맨 채로 자고 뭐 이러더라고요.
음.
저는 그래도 이렇게 텐트라도 치고 이렇게 자고 했었는데 이제 그분을 보면서 이제 일주일 후에 생각이 좀 바뀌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어떻게 바뀌게 되던가요?
여행 자체를 즐기는 거예요. 이 쉬는 것 자체도 즐기고 기차 타고 가는 것 자체도 즐기고 밥 먹는 것 자체도 즐기고 이렇게 다 하더라고요.
아,
근데 저는 이렇게 가서 프랑스 에펠탑 가면은 그때만 잠깐 즐겼습니다. 한 30분간 딱 잠깐 즐겼다가 아 이제 또 가야지. 이제 저기 이제 니스 해변에 가야지 하고 이제 또 기차 타고 또 버스 타고 이렇게 또 찾아서 갑니다. 그 시간이 너무 괴로운 거예요.
음,
너무 말이 길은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주, 아주 알찬 시간.
<laughs> 너무 말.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도 비슷하게 공감하시는 부분도 있으실 테고, 나는 그보다 더 힘들었다고 하시는데, 저는 화장실 문제에 대해서는 200% 공감합니다.
아, 음,
예. 요즘에는 조금 제가 워낙 이제 외부의 일들을 하고 밖에서 잠을 자야 될 경우들도 생겼을지 모르지만, 그래서 그런지는 괜찮아지는지는 모르지만, 여기 윤 목사님과 전사님 계시지만 저희는 어릴 때 절대 밖에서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음,
예, 저희 집 문화가 <laughs> 그랬어요. 하다못해 저하고 굉장히 친했던 에스더라고 한 실명을 거론해서 되는지 모르겠지만 본인이 듣지 않겠으니까 에스더라고 하는 친구가 바로 골목 앞쪽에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놀러는 가는데
모르니까. 네.
음,
그 집에서 잠도 못, 친구네 집에서 <laughs> 잠은 무조건 집에서 자야 한다는 그런 것이 있었다는 것이 자연스럽게 그냥 배어 있어서 그런지 집이라는 곳을 떠나서 다른 곳에 가면 이 화장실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자연스럽게. 그리고 어떻게 잘 아는지 가까이에 오기만 하면 가장 먼저 그 신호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200% 공감하는데, 여러분들도 여행을 하시고 이사를 하고 전학을 가고 하면서 설레고 새로운 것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있겠지만 굉장히 불편하고 굉장히 무섭고 불안하고 어떤 것들은 내가 오지 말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 생각을 할 때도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음.
자, 오늘 아브라함은 만약에 혼자였다면, 자신의 그 하는 움직이는 이 여정이 혼자였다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최원석 선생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냥 나 혼자 극복하고 나 혼자 깨닫고 나 혼자 그것도 감수하고 했어도 그냥 무방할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기업을 이어가는 자였습니다. 당시에 기업을 이어간다는 자는 뭐냐면은요, 내 가족뿐만이 아니라 내 형제들의 가족, 친족의 가족, 그 다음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물까지도 관리를 해야, 통솔해야 되는 굉장히 큰 어떠한 거대한 부족장과 같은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다. 이들의 일정은요, 어마무시한 겁니다. 사실. 형교님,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형교가 혼자 엄마가 서울에 있는, 응? 서울 종로에 있는 서점에 가서 뭘 사오라고 했다고 쳐봐요. 혼자 갈 때하고 그 다음에 형교에게는 동생이 없지만 만약에 형교에게 동생이 있다고 쳐요. 그러면 그 동생을 끌고 내가 모르는 그냥 막연한 종로 어딘가에 붙어있는 주소와 그 지하철역만 가지고 간다고 두 경우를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 그러면 혼자 갈 때와 이 똘망똘망똘망 이끌어가야 되는 전상원 동생이랑 같이 데리고 갈 때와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둘이 가는 게 좋아.
아, 둘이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렇구나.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쵸? 자, 가다가 전상원님이 나 안 가! 나 집에 갈 거야! 라고 다리 뻗고 울면 어떡할까요?
질질질질질질. 안
네, 전희원님이 얘기해도 돼요.
아유, 그거예요.
형규 말해요? 생각이 좀 바뀌어요? <laughs> 어떨까요?
할 말을 잃었네.
그 침묵이 답이라고.
<laughs>
네, 침묵이 답일 겁니다. 좋았죠.
예.
나 혼자 그냥 떨떨떨떨 가는 것보다 누구랑 같이 간다는 게 좋았을 겁니다. 아브라함도 그랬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혼자 간다는 게 막연하지만 내가 가족들하고 같이 가니까 또 다른 낯선 곳에 간다고 하더라도 내가 익숙한 사람들이랑 또 있으니까 괜찮으려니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하루 이틀의 길이 아니에요. 그죠? 1시간, 2시간 왕복하는 길에서도 가기 싫은 마음이 계속 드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는데 하루 이틀 길이 아니고 또 그게 얼마나 더 가야 될지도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는 길에서 아마 아브라함은 모세와 버금갈 수 있을 정도의 아마 원성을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자세한 이야기들을 적고 있지는 않아요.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들을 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은 우리가 익히 생각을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는 거는 분명히 그 안에서도 원망하는 자들이 있었을 겁니다. 분명히 그 안에서도 돌아가 왜 이 길을 가야 되냐고 나는 고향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들을 이끌고 이 대단한 여정을 시작한 겁니다. 그 땅을 떠난 거예요.
뭐 하나 갖고 가는가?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는 그 지시할 땅이 어디인지도 알 수 없는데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 길을 시작합니다. 자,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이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읽은 대로 아브라함은 여호와께서 떠나라 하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했는데 그에게는 목표 어디에 도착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는 그 꼬린점에 대한 정보는 없습니다. 다만 그에게 주어진 거는 비전이에요. 소망입니다. 어떠한 소망이냐면 오늘 창세기 12장 2절과 3절을 읽은 그 본문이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소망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할 것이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서 복을 얻을 것이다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게 아브라함의 비전이고 소망이 되었습니다. 그 땅에 가게 되면 나에게 이러한 일들이 펼쳐질 것이라고 하는 꿈을 꾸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들이 머물던 그 고향 땅은 마치 창조 이전에, 태초의 창조 이전에 칠흑같이 어두웠던, 그리고 모든 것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했던 곳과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 땅에는 우상이 즐비해 있었고 많은 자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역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렇기에 그 땅은 어둠이었습니다. 근데 그 어둠 가운데 다시금 하나님은 새 창조의 빛을 비추시고 계시는 거죠. 자, 그 땅을 떠나라고 하면서 그 빛을 따라오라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고, 마치 우리가 알고 있는 동방 박사들이 그 누군가 그 옛날 다윗의 별을 따라서 쫓아가는 그 지점에 우리를 위한 메시아가 있을 것이다 하는 그 소망을 갖고 떠났던 여정과 흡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창세기 12장 2절과 3절의 소망의 빛이라면 이 비전은 사실상 이미 오래전에 제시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함께 창세기 9장 26절을 보죠.
앞쪽 구약성경 11페이지 창세기 9장 26절 찾으셨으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 셈의 종이 되고.
네, 여기서 가나안은 함의 아들입니다. 함의 아들이었던 가나안이 셈의 종이 된다고 하셨고 바로 아브라함이 그 셈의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많은 그 세대를 거쳐서 내려오면서 아마도 막연한 어느 때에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인데 기억에서도 사라지고 잊혀졌을 만한 그 시기에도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을 이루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이 소망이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을 자자손손에 이어져서 출애굽을 통해 다윗의 또 그 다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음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그 가나안이 약속의 땅인 것을 제시하고 계시고 소망으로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단지 뭐냐면요, 분명히 약속의 땅이기는 한데 현실에서의 어떠한 현실적인 그 모습과 분명한 것에 대한 거는 보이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비전은 제시됐고 그곳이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신 가나안인데 그곳에서 우리를 향하여서 어떠한 뜻을 펼쳐져 가실 것에 대한 기대는 가질 수 있지만 실상에 우리의 앞에 딱 무엇이라고 구체적으로 보이고 우리의 손에 잡히지 않는 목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소망을 가지고 한 발짝 한 발짝 스텝을 밟아가고 내가 거기에 대해서 용기를 낼 때에 하나님은 히브리서 기자의 말처럼 그 경영하시고 지으신 터를 우리의 상속으로 유업으로 주신다고 약속하셨다는 거죠. 거기에 우리의 어떠한 기대와 소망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갈바를 알지 못하는 여정을 시작해서 출발점에 우리도 서 있습니다. 2020년을 시작하면서 타종 소리를 듣고 특히 올해는 우리들의 핫 핫템인 펭수님이 종을 치셨어요.
<laughs> 펭수.
그 펭수의 종 치는 것을 보겠다고 굉장히 시청률이 올라갔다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 종치는 그 펭수와 함께 아마 여러분들도 각자가 아, 나는 2020년에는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아, 나는 이렇게 이러한 일들이 나한테 이렇게 해서 펼쳐졌으면 좋겠다 하고 기대하고 소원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올린 그 헌금과 더불어서 기도의 제목들도 올라왔을 것으로 봅니다. 아직 기도의 제목들을 다 정하지 못하신 분들도 계속해서 올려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거고 같이 공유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가장 지극히 공개되지 못할 것들 외에는 함께 기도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저와 함께 저희 가족과 함께 수년 동안 관계를 해오고 있는 한 선교사님의 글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삶의 순리라고 하는 글입니다. 잠시만 잘 들어주세요. 인간은 종종 땅보다 돈을 먼저 가지려 하고 설렘보다 희열을 먼저 맛보려고 합니다. 베이스 캠프보다 정상을 먼저 정복하고 싶어 합니다. 노력보다 결과를 먼저 기대하기 때문에 무모해지고 탐욕스러워지고 조바심내고 빨리 좌절하기도 합니다. 자연은 봄 다음에 바로 겨울을 맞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뿌리에서 바로 꽃을 피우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어김없이 꽃을 볼 수 있고 어김없이 열매를 맺는 것을 봅니다. 모든 것에는 순서가 있고 기다림은 헛됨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이 세상에는 변치 않는 게 없고 아름다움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도 없고 지금 가진 것을 영원히 누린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다만 사람이 창조의 질서와 섭리와 순리를 따른다면 꽃처럼 아름답게 그 삶이 피어날 것입니다.
하면서 제게 새해 글로 보내주셨어요. 2020년 여러분들도 무엇이 내 앞에 펼쳐질지 알 수는 없지만 어떤 소망을 가지고 기대하는 바들이 있으실 겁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는 이미 이전에 내가 알 수 없었던, 내가 인식하고 인지하고 기억할 수 없다 하더라도 나를 향하신 뜻과 비전과 그 소망을 이미 내 안에 품으셨고 그 일을 이루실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먼저 그 길을 열어가시고 우리는 다만 그를 쫓고 그 예비하심을 믿고 기대하며 2020년의 끝자락에 섰을 때에 아름다운 감사의 열매를 맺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